삼성 갤럭시 Z 폴드 7 5G 2026은 폴더블 스마트폰 혁신의 새로운 도약을 보여주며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성능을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입니다. 폴더블 분야에서의 삼성의 오랜 노하우가 이 기기에서 절정을 이루었으며 뛰어난 다재다능함, 프리미엄 마감, 그리고 모바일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Z 폴드 7 5G는 더욱 정교해진 폴딩 메커니즘을 탑재해 스마트폰과 태블릿 모드 간의 전환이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티타늄 합금과 같은 첨단 소재를 사용해 강도를 높이면서도 무게를 줄였고, 초슬림 베젤과 거의 보이지 않는 주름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는 멀티미디어, 게임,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는 7.9인치 다이내믹 AMOLED 4X 패널로 3200x2200 해상도, 1Hz에서 240Hz 가변 주사율, HDR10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커버 디스플레이는 6.4인치 아몰레드로 144Hz 주사율을 제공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두 화면 모두 선명한 색감, 깊은 블랙, 뛰어난 밝기를 구현하여 야외 환경에서도 우수한 시인성을 자랑합니다. S펜 폴드 에디션 호환성도 강화되어 메모 작성, 스케치, 생산성 작업을 지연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힌지 구조는 더 작고 방진 기능이 개선되었으며 50만 회 이상의 폴딩 테스트를 통과해 장기간 사용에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성능은 3나노미터 공정 기반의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5 울트라 칩셋이 책임집니다. 최대 18GB LPDDR6램과 2TB UFS 5.0 스토리지 옵션으로 무거운 멀티태스킹, 게임, 크리에이티브 작업도 거뜬히 처리합니다. 5G 모뎀은 웨이브와 SUB-6GHz 전 세계 주파수를 지원해 초고속 연결을 보장하며 와이파이 7과 블루투스 6.0도 지원해 차세대 네트워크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시스템은 2억 화소 메인, OIS 지원, 4800만 화소 초광각, 1200만 화소 10배 광학줌 잠망경 망원 렌즈로 구성됩니다. AI 기반의 computational photography가 모든 환경에서 선명하고 디테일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메인 화면 하단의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1600만 화소로 화상 통화와 셀피를 지원하며 커버 화면의 1200만 화소 전면 카메라는 빠른 촬영에 적합합니다. 동영상은 최대 8K 60fps 촬영과 고급 손떨림 보정 기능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6000mAh dual cell 구조로 80W 유선 충전, 50W 무선 충전, 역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안드로이드 16 기반 원 UI 8.5는 트리플 분할 화면, floating window, 앱 간 drag and drop 등 향상된 멀티태스킹 기능을 제공합니다.
삼성 녹스 4.0 이 보안성을 강화하며 AI 배터리 관리 기능이 사용 시간을 늘려줍니다. 삼성 갤럭시 Z 폴드 7 5G 2026은 단순한 스마트폰이 아니라 생산성 도구, 엔터테인먼트 허브, 그리고 럭셔리 기술의 상징입니다. 전문가, 크리에이터, 그리고 최첨단 기기를 원하는 모든 이에게 경계를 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